야, 이거 안 되겠는데? 나 너무 많이 풀리는데? 엄청 깊어. 나 다 나갔어. 협사가 아니라서 지금 입질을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오천항 카즈미호로 대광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쿠폰에 도장도 받고 출발했습니다. 해무가 심했지만 덥지도 않고 파도도 잔잔했습니다.
아, 첫 번째 포인트 좋았습니다. 오, 낚싯대 가볍네 이거. 역시나 안개가 좀 많이 껴있고 아침 한 여섯 시쯤 해서 지금 도착했어요. 예, 오늘도 한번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낚싯대 엄청 가벼워.
그러니까 아까 내가 들어왔는데.
야, 이거 다 줄이 모자른데? 줄이 모자르네?
왜?
내가 중간에 그 저걸로 안 해놓고 저걸로 감아놨었거든. 야, 한치 앞이 안 보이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야, 큰일 났네. 줄이 모자라서 더 깊은 데 가면 이거
여기서 더 깊은 데는 안 갈 것 같은데.
여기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꽤 깊게 왔는데 지금.
아, 고이고 뭐고 이거 바닥에 안 닿아갖고 이거. 야, 이거 줄 나가면은 난 진짜.
이 상태에서 대강 울면 못, 못, 못 올리겠는데.
야, 이건 또 이런 난관에 부딪히나. 지금 라인이 쇼크리더를 묶어놨는데 지금 구멍이 작아서 못 나가고 있어요. 광어는 바닥을 한번 치고 살짝 들어서 기다리면 돼요.
자, 원래 목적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치고 계세요. 한 십오 분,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원래 목적지가 아니었어. 여기는 원래 목적지가 아니었어. 다행이야. 아주 다행이야. 빨리빨리 준비해.
아우, 혼자, 혼자 꾸벅꾸벅 졸았네, 씨.
아, 이거 좀 안 깊었으면 좋겠네. 아, 이십, 삼십, 사십. 안 돼. 더 내려가면 안 돼.
자, 여기는 바닥 질질 끄시면 안 됩니다.
야, 선수, 선수가 그래도 계속 나와주네. 오, 저 사이즈 좀 되네, 그래도. 사방에서 나오는데 우리만 못 잡고 있어. 어떻게 된 거야? 히트, 히트! 어, 저 크네. 어, 저 크다. 아, 저 크겠는데? 히트! 히트! 아우, 많이 나오네.
이거 빨자 말자 물 죽으면 안 나와. 어제도 그랬어. 걸렸어.
내 거랑 엉켰는데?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 건, 내 거랑 엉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이, 작다.
내 거 아니요?
어디요? 아, 고기가? 그건 아니고.
야, 이거 뭐? 얼마 되지도 않네.
미치겠네. 아, 이번에 못 잡으면 들어가 잔다.
열심히 해, 열심히. 열심히 해야 잡지. 우린 언제 선수 올라가 보냐?
지금이라도 갈 수 있어.
<laughs> 숏 바이트. 지금 숏 바이트 나고 지금 계속 나오긴 하는데 우리 형만 지금 입질이 없네. 오, 히트다, 히트.
히트.
바로 챘어야지. 왜 한번 쉬고 채. 사이즈가 다 좀 짜잘하네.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오, 좀 되네.
야, 마구리 했다.
해 뜨네.
이게 나와줘야 되거든 지금?
해 뜨면 이재근 타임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나와줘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구자 한번 잡아보자.
한번 외치자.
진짜 구자 한번 잡아보자. 구자.
자, 바닥이 약간 거칠어집니다. 조심하세요.
히트!
어, 이번에 때렸어.
사이즈 좀 작으면 되겠다.
알았어. 머리 들지 말고, 머리 들지 말고.
아, 작다 작아. 쇼파이트 쇼파이트.
어, 쫄빨 나셨네.
예?
쫄빨 나셨어.
예. 있어 있어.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지금 있어. 있는 것 같은데 안 무네. 희한하네.
아, 진짜 열받네.
팔 번 히트.
뭐가 문제일까? 그냥 내가 못하는 건가? 오, 히트! 아, 그래도 잡았네. 히트!
어디? 빠졌는데.
그러게요.
뭐 하는 거야?
왜 자꾸 보내는 거요? 어? 보기도 힘든데.
아, 제대로 챘는데
질 제대로 안 할 거야?
왜 챘는데 안 붙어있냐. 참 희한하네.
제대로 걸리지도 않았네.
어, 빼다.
좋네. 좋네.
완전 부럽네요.
예. 언제 저렇게 살아보죠? 좋네요.
또 잡아보자.
저기 대광어 포인트가 없다. 다 몰려있네.
자, 일단 대광어 포인트입니다. 이거 뭐 밑걸림 거리는 거 없고요.
봐봐.
일단 길게 쭉 갑니다. 잡으시면 꼭 히트라고 외쳐주세요.
계속 풀리는데? 계속 풀리지?
응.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나 너무 많이 풀리는데?
이렇게 깊다고?
어, 엄청 깊어. 나 다 나갔어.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씨, 나 안 되겠다. 히트, 히트! 많이 작아 보이네. 좀 올라오는 거지? 야, 이 줄을 참.
쿨하게. 줄이 아쉽네.
오늘 카즈미를 타고 광어 낚시를 왔는데 일단 저는 두 마리 잡고 갑니다. 대광어는 못 잡았고 두 마리로 만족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많이 잡을 수 있도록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